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는 성령을 부으셔서 우리가 육신으로 살지 않고 주의 생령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첫 시간 우리를 여기 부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 안에 성령을 힘입어 믿음의 걸음으로 오늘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또 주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강한 오른손으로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아멘.
사무엘상 십 장에서 사울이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불량배들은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느냐 하는 장면으로 십 장이 마치게 되었는데, 이어지는 오늘 십일 장을 보면 그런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안에 어떤 한 일이 일어납니다. 암몬 왕 나하스에게 아주 치욕스럽게 모욕을 당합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왕에게 우리와 언약을 맺자. 너희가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말고 우리는 조공을 바칠 테니 우리를 너그러이 봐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러냐, 너희가 언약을 그렇게 원하느냐, 그러면 너희 오른 눈을 다 빼라, 그러면 언약하겠다라고 조롱합니다. 그랬더니 너무 비참한 이야기를 삼 절에 하죠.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이스라엘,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일주일 동안 말미를 좀 달라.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서 구원자를 찾아보겠다. 그래도 방법이 없으면 너에게 가겠다. 이 얘기는 구원자가 없으면, 우리 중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면 우리 오른 눈이라도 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너무 비참하죠. 분명 앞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이스라엘 중에 짝할 만한 사람이 없는 아주 좋은 왕 사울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원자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찾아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없으면 우리 오른 눈이라도 빼고 너와 언약하겠다고 암몬 왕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참한 일이기도 하고 너무 이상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제 왕정을 원했고 왕이 세움받았으니 그 왕을 중심으로 다스림받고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 가서 이 암몬이 이렇게 치욕스럽게 모욕을 한다. 전쟁을 할 것이냐, 아니면 눈을 뽑고 언약을 맺어 조공을 바칠 것이냐 논의하고 그 왕의 명에 따라 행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서 이 중차대한 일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앞서 십 장에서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했던 모습이 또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이것은 뚜렷한 지도자가 없었던 사사시대에 온 이스라엘이 의사를 결정하던 방식입니다.
또한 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해서 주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정제도 안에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책에 써서 왕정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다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렇게 살지 않고 사사시대의 방법 그대로, 다시 얘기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또 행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십오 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전해주고 있습니다. 십 장에서 분명히 사울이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또 모든 백성이, 한두 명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건 이후에 십오 절에 보면 또다시 사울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십 장에서는 그냥 입으로만 왕의 만세를 외쳤을 뿐이지 실제로는 전혀 왕으로 사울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사울이 왕인 것을 분명히 보았고 사무엘을 통해 확증했고 제비 뽑기를 통해 객관적인 확인까지 다 했는데도 실제로 행동하고 결정하는 것 하나도 바뀌거나 변하지 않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 한가운데를 살아가고 있는 사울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제비도 뽑혔습니다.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도 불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해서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나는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나는 왕 될 자격 없습니다 하고 진보다리들 사이에 그 덩치 큰 사람이 숨어 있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사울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앞으로 불러내어 객관적으로 공식적으로 왕으로 세움받게 하셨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작 사울의 삶에는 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여전히 인정하지 않고 나도 왕으로서 직무를 행하기는커녕 내 집안, 내 지파, 베냐민 지파 안에서도 세움받지 못합니다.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왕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자기가 직접 소를 몰고 나가서 밭을 갈고 있으니까요. 만약 내가 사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왕으로 세움 받았고 기름 부음도 받았고 공식적인 확인도 했는데 여전히 밭갈러 갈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사울의 현실과 비슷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 받게 하셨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히 은혜 주시고 귀히 여기시는 은총을 경험하는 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하듯이 우리도 성령이 나를 감동 감화하실 때가 있고 예배드리며 또 은혜를 경험하고 마음이 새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살아계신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처럼 또 사울처럼 실제 내 삶은 정작 변하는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일 때가 많다는 거죠. 문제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은 마음과 영혼에만 역사하신다라고 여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사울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분명한 꿈과 소명을 주시고 때로는 어떤 직임도 맡기시고 나를 세우시고, 그런데 그것들을 두 손 놓고 포기해버리고 그냥 살던 대로 또 살 때가 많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은 나중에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실 때나 가능한 것이라고 멀리 미뤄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고 만나고 살아가는 우리의 그 삶과 주일에 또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르는 것과 나도 모르게 분리시키고 별개의 것이 되어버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런 비슷한 모습을 물고기 잡으러 되돌아가 버렸던 베드로와 제자들에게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곁에 있을 때는 은혜도 받고 숙식도 다 해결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또 현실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믿음도 희미해져 버렸고 오히려 실망과 좌절과 억울함과 불만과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 저렇게 달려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는가 해결되지 않는 의문과 그 비참함을 품고 그물을 던지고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더 아무런 티도 나지 않게 원래 나는 그물 던지던 자였으니까, 예수님 따라 나서기 전에 나는 원래 이렇게 살았으니까 하던 모습 그대로 물고기를 잡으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오늘 사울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왕으로 세움받았는데 아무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지파 내에서도 인정하지 않으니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원래 하던 일, 소 몰고 나가서 밭 가는 것 말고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어쩌면 사울도 난 기름 부음 받았고 제비도 뽑혔고 다 확인 받았는데 더 큰 실망과 좌절, 또 억울함과 불만, 이럴 거면 왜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가, 해결되지 않는 의문과 비참함을 품고 밭을 갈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울을 보는 사람들은 또 어땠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자가 뭐 저런가? 다른 사람 세워야 마땅하지 않겠는가? 역시 이스라엘 중에 제일 작고 약한 베냐민 지파에서는 왕이 될 만한 인물이 나올 수가 없다. 우리 왕은 유다 지파에서 나와야 마땅하다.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렸을 겁니다. 그렇게 비난과 멸시, 저게 무슨 왕인가 하는 그런 수치를 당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럴수록 사울은 더 티나지 않게 더 조용히 나는 원래 그런 사람 아니고 원래 밭 갈던 사람이다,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사울이 후에 하나님을 떠나고 타락하기 전이니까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 내게 기름 부으셨으니 제비 뽑아 명백히 확인시키셨으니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지 라는 믿음 가지고 묵묵히 밭을 갈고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이었다면 밭 갈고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면 나는 나의 할 일을 해야 됩니다. 내가 왕으로 세움 받았으니 이제 하나하나 해 가야 되겠죠. 다른 건 몰라도 신명기에 왕으로 세움받은 자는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 가서 율법을 열심히 필사하고 그 등사본을 내 곁에 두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워가는 데 힘썼어야 될 텐데 나가 밭 갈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도 원점으로, 사울도 원점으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상이 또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새롭게 전환되는 것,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 바뀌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달린 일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도 사울에게도 우리에게도 전혀 소망이 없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이런 사울을, 이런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육 절 칠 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비난과 멸시를 당해 어쩌면 움츠러들 대로 움츠러져 있고 하나님 부어주신 초대 왕이라는 그 꿈과 비전과 소명을 다 잃어버린 사울을 하나님께서 또다시, 전에도 그렇게 해주신 적이 있는데 또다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는 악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보기에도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나 높은 자, 성품으로도 겸손하고 공경심 있고 포용력 있고 충성스러운 자, 거기에 하나님의 영까지 부으셔서 이스라엘 중에 이와 견줄 만한 이가 없는 가장 좋은 왕을 주셨고 제비 뽑아 분명히 확인케 하셨음에도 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그 왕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다시 여호와의 두려움도 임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무서워서 벌벌벌 떨게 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할 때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임하게 하셨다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오 절을 보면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말씀을 합니다. 기름 부어 왕 삼고 제비 뽑아 확증하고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불러 확인했던 바로 그 왕 사울을 또다시 백성들이 왕으로 삼고 기뻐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다 그렇게 행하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어쩌면 또 옛생활로 돌아가고 어쩌면 또 원점으로 돌아가 버리고 낙심해 있고 실망해 있고 하나님 주신 꿈도 소명도 또 직임도 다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전환을 일으키셔서 다시 사랑의 사람으로, 사명의 삶으로 세우신다라는 거죠. 특별히 그렇게 되돌아가는, 자꾸만 되돌아가는 우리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또 성령을 부어주셔서 다시 주님을 경외함으로 은혜와 기쁨 가운데 살게 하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며 이 하나님만 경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이 기도의 시간 주의 성령으로 크게 역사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의 약함을, 넘어짐을, 부족함을, 되돌아가 버리는 무지함을 주님께서 친히 치료해 주시고 새롭게 해 주시기에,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기에 참으로 기뻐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걸음걸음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기쁨과 영광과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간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옛사람에 머무르지 않도록, 되돌아가지 않도록 새롭게 새롭게 주 앞에 날마다 설 수 있도록 오늘 이 기도의 시간도 간구하고 주 앞에 나아가오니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가득 부어주셔서 주님 손에 붙들려 걸음걸음마다 기쁨으로 감사로 찬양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성령 충만함을 덧입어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